야, 이거 모르겠다. stalling한다, stalling한다. 이걸로 짓고 얘 혼자서 하나 일단 막잖아. 그치? 스파이크 한번 해보자. 스파이크를 위한. 아, 이거 너무 오래 걸리는데. 이 영구 스파이크 없이도 막을 수 있나 이걸? 아, 든든한 후방 타워로서 작용을 하는 게 맞지. 이거를 <laughs> 맨 끝에 짓는다란 말인가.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다른 거를 지어갖고 해결을 해보고 뒤쪽에 지어놓기만 하자. 자, 그럼 뭘 지어야 되지? 이것도 일단 헬기 build로 스타트를 해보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정지 왔어, 내정지 왔어. 닌자로 스타트를 할까? 그럼 닌자로 스타트를 하자 일단. 리얼.
Nature's revenge shall be swift and terrible.
됐다. 이럴 거면 닌니 특성을 찍었어야 되는데. 스파이크는 원래 약간 짱 박아두는 느낌으로
Nice.
한동안 좀 짱 박아두고.
Ha!
좋아요. 날카로운 표창 올리고 물 좀 떠와야겠는데? 목이 아프다. 물 좀 떠올게요.
자, 물을 떠왔습니다. 아무 문제가 없었군요, 그동안. 다행이네. 사거리 딱 적당. 여기에 이제 연금이 섞어주는 정석 빌드를 타겠습니다.
Awesome.
사거리 개기네. 파란 거요? <laughs> 젤리를 던지냐고요?
Yes.
뭐 파동 같은 거 아닐까요? 파동?
What next?
아, 늑정을 던지는 거예요? 신박하구나. 걸렸고. 네. 아, 이거 풍선지스부터 업그레이드 했었어야 되나? 제가 개사기 조합이라고 느꼈던 게 다른 타워는 딜로 찍어 누르는 게 잘 안 되더라고요, 40라운드 때. 근데 얘네는 돼, 그게. 네, 광전사 약제를 여기서 업을 해주고.
Sweet.
진짜 엄청 좋더라고요. 축척 속도 증가까지 찍어주고. 닌니니가 진짜 겁나 세더라고요. 연금이가 그리고 엄청 좋아. 미니언 이 조합이 개사기야. 맞아.
그러니까 모압에도 걱정 든든한 타워가 몇 개 안 되는데 얘만큼은 든든하죠. 땅도 쳤고. 아, 너무 잘 먹어. 말도 안 돼. 얘 모압을 그냥 평타로 쳐 죽이는 애가 어딨어 세상에. 지수까지 올려주고요. 여기에 저는 그거를 예전에 시노비를 올려가지고 공속 증가를 올렸었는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 해보니까 그냥 차라리 연금이를 하나 더 지어가지고 돈 버프 연금을 좀 지을까 본데. 그런데 돈 버프 주는 연금을 지어가지고 더블 그물, 보물을 그물. 이거 좀 있으면 돈 좀 잘 벌거든요. 은폐일 땐 모르는데. 공익타워는 뭐지? 빈니 금호. 얘도 돈타워예요. 하나만 있어도 돈 잘 벌어.
푸르리야.
DDD3 CCC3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프로리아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딴 것보다 기분이가 좋아. 자, 그리고 이제 영구 스파이크를 한번 올려보도록 합시다. 근데 이거 63라운드 깰 수 있는 거 맞나? 잠깐, 이거 2,000원밖에 안 남았는데 너무 아까운데? 2만원 들고 죽으면 너무 마음 아플 것 같은데? 오, 이걸 막나? 근데 그냥? 그냥 막아버리나? 이걸 그냥 막나? 와, 이걸 그냥 막아버리네.
이제 마을 지어주겠습니다. 왜냐? 저번에 제가 털렸거든요. 뭐 때문에 털렸냐? 납을 못 깨서 털렸어요, 얘가. 그래서 원숭이 정복을 달아줄 겁니다, 여기다. Thank you. 그리고 얘가 진짜 사기더라고요. 얘가 보여드릴게요.
I'm waiting.
요거 하나 있으면 진짜 든든해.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는데 라운드가. 내가 90라운드 전에만 지어주면 되긴 하는데 이거. 돈타워를 좀 올려둘 걸 그랬네. 얼음타워 아직 못 지어봤어요. 원숭이 바나나 숲. 아, 오케이.
Feel nature's wrath.
Fear Nature's Law. 이건 지어놓자. 못 지어놨어. 아니, 아, 돈타워 좀 지어볼까? 내가 은행이란 걸 짓는다 이런 말인가. 바 농장이란 걸 지어본다 이런 말인가.
Sweet.
아, 농장이란 걸 딱. 이왜 해적선 되죠. 근데 여기는 해적선이 수비 역할을 못해주고 그냥 돈타워 역할을 하니까 차라리 그러느니 여기 못 지어. 와, 수금타워다. 잠시만요.
Yes.
여러분, 저희 농장은 안전합니다. 뭐가 왔나봐요. 택배인가봐. 저희 농장은 안전합니다, 여러분. 영구 스파이크가 일찍 나왔기 때문에 정보국 90라운드 전까지만 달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농장이 하나도 안 나오네? 너무 위치를 잘못 지었다. 어? 여기도 괜찮나? 정보국 알아서 하겠죠. 적용되지 않을까요? 적용 안 되면 터지는 거죠. 그 전에 이걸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까? 얘가 다 먹어버리네?
Feel nature's wrath.
나무도? 나무에서 나온 바나나도 먹을 수 있단 말이야? 오, 엄청난 양의 돈이는 여기서 쇽쇽.
Ha ha.
빼왔나봐. 하지만 그 전에 바나나 영생서 짓겠습니다. 5,000골드. 이건 뭔가 눈앞에 5,000골드밖에 안 남았다면 이걸 먼저 지어야 돼요. 이해하시죠, 제 말을? 여러분 이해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우와, 이거 뚫리려고 그러네? 다 먹어버리네. 근데 그게 궁금하긴 하다. 이제 뭐가 궁금하냐면 정보국을 적응시키기 전에 나온 스파이크들은 어떻게 되는 거지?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네. <gasps> 돈 개 많이 나온다 이거. 하나에 375원씩 나오네. 스파이크가 납을 못 잡아요 얘가. 정보국을 올려주고. 스파이크만으로 클리어 가능해요. 일단 80라운드는 깼으니까요. 클리어는 했다. <laughs> 딱딱. 여기 지워지네? 아, 이런. 내가 또 도트를 덜 깎았다 이 말이야.
이제 이거 팔자. 원숭이 은행은 뭐야? 아, 와, 이거 별게 다 있다 진짜. 근데 진짜 개사기긴 하다 이 조합이. 얘를 웬만큼은 다 막아주네. 계속해볼까요?
All right.
나나나 바나나 써주고,
Feel nature's wrath.
바나나 음나나 이거 사자. 돈도 많아 난. 야, 원숭이 마을 지어. 더 지어. 왕창 지어. 바나나 대도시를 만들자. 더 지어 더. 바나나가 난 직접 나오는 게 좋더라 은행보다. 모든 거 해결해 주실 거다 영구 스파이크님께서. 믿습니다. 공속 증가 달아드릴게요. 거기에 요게 흥분제도 달아놓자. 흥분제는 안 달려. 다네. 흥분제 계속 다네. 공속 빨라지네. 어? 공속 빨라지네. 공속 빠르게 되네 이거. 여기 진짜 여기야. 절대 마을을 먼저 짓고. 절대 통과 못해요 지금. 얘네 이런 애들로는 이거 못 뚫어요. 절대 못 뚫어. 여기 전설을 짓자. 전설을.
가만 때려라. 태양 아바타 좀 큰 거라도 빨리 정리해갖고 돈이라도 빨리 벌자. 와, 돈 개 잘 나와. 짬뽕 좀 클리어. 이게 아마 제가 보기에는 그거 같아요. 얘네들이 그 바나나를 주는 게 타워가 나오기, 그 풍선이 나오기 시작하면 주고 끝날 때까지 다 주는 것 같아. 한 라운드에 주는 풍선을. 절대 안 뚫리죠. 흠칫도 안 가죠. 개꿀. 그러니까 나오다가 딱 멈추는 타이밍이 언제냐면 이렇게 모든 애들 다 나온 다음부터. 아, 로봇이요? 이미 태양이 이 아바타 지워버렸는데 지금 사원 가보게요. 난 알았어. 사원이 개사기라는 거.
Yes.
<laughs> 네, 이제 궁금한 거 DDT를 막을 수 있냐는데. 아, 은폐 보는 거 안 달아줬니? 망했어. 제발! 슉, 슉, 슉! 아, 안 되네. DDT도 이제 안 되네. 어? DDT 따위가 돼버렸네. DDT 따위가. 어?
DDT는 오히려 박아도, 왜냐면 체력이 낮아. DDT가 오히려 체력이 다 굉장히 낮은 편이에요. 아, 그래. 얘 혼자 딜하려니 좀 약한데? 연금이라도 좀 달아줘야겠다 이거. 전용 연금이라 하나 달아줘야겠다. 절대 안 뚫리지 저건 이제. 전용 연금이라도 좀 달아줘가지고 딜이라도 좀 빡세게 넣어봐라.
Yes.
오, 아, DDT 안 때려도 되는데. DDT는 어차피 여기서 슉슉 하고 흡수되는데 상관없는데 어차피. 그쵸? 왜냐면 이제 이쪽에 투자를 많이 했고 돈타워 쪽에 투자를 많이 해갖고. BFB. 빨간 애가 BFB, 파란색이 MOAB, 빨간색이 BFB, 초록색이 GOMG, 검은 애가 DDT. BFB가 <laughs> 빅버키 뭐라고? 어? 근데 좀 지워졌는데? 아, 이게 완전 무한이 아니구나. 제한이 있긴 하구나. 좀 사라지네. 잘 보시면은 라운드 넘어갈 때 사라지네요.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아, DDT가 뭐냐? 그게 뭐냐? 먹는 거냐 그거?
DDT가 있었는데요? 없어졌어. 아, 베드는 또 몰라요. 베드는 진짜 체력이 많아서 모를 일입니다. DDT하고 베드는 좀 달라. DDT는 빠른 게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타워들이 못 때리는 게 문제인 거지 체력이 많은 편이 아니야. 그래서 그런 걸로 고무 같은 걸로 막아주면은 그물에. 아우, 막 꿀렁꿀렁꿀렁. 돈을 생각 잘하네. 디스어빌리티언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진짜 얘도 딜 많이 하고 있는데. 근데 딜 많이 하지도 않았어. 근데 얘 보세요. 얘가 딜이 훨씬 많잖아. 50만. 이쪽은 진작 뛰어넘었는데. 이제 이거 팔고 그럼 차라리 이거 팔고
Target.
영웅도 여기다 지어놓고. 영웅이 있어야 얘가 딜이 세지니까.
Nature's revenge shall be swift and
오, 야 밀리는 것 같은데 조금씩? 오, 갖다 박으면 밀리네 진짜. 와, 잠깐만, 이거 뚫렸다. 타워 괜히 뚫렸다. 간다 간다 간다. 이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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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또 간다. 밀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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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린다. 어, 버티나요? 버텼다.
awesome.
잠깐만. 하지만 DDT는 쉽다. 강화 베드가 나와 이제 곧.
Yes.
어떻게 해야 돼? 끈적이라도 지어야 되나? 끈적이를 지어가지고 묶어버리는 거야. 1. 끈적이를 짓는다. 2. 저격 원숭이를 짓는다. 저격 원숭이 어차피 지어야 되거든. 5마리. 저격 원숭이 5마리를 짓는다. 빠른 빌드. 야, 시작하자마자 3만 골 나왔어. 잠깐만. 야, 뇌정지 왔어. 3만 골 주니까.
드루이드를 짓는 거야. 뭘로 짓는데 그럼? 번개구. 오케이. 걔가 10,000원짜리네. 오케이. 들리나요? 큰일 났는데? 사정거리 안에 다 먹어요. 야, 죽여! 죽여! 야, 이거 모르겠다. 영구 스파이크로 모른다, 이거. 오! 애들이 멈춘다, 멈춘다, 멈춘다. 못 움직인다, 못 움직인다. 이거 그래서 있는데 이거 언제 잡아? 오! 아, 얘가 멈춰서 stalling을 한다. Stalling이란 전투를 질질 끌면서 영구 스파이크. <laughs> 우와, 미친. 오! Stalling한다, stalling한다. 10라운드어치는 맞는 것 같은데? 나이스.
다음 이야기.
빰빰 빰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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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